세 근의 합은 얼마? 합은 얼마? 2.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지금 별로 상관없으니까 K 그냥 놔두고 알파 베타 감마가 얼마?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자, 이거 근데 봐봐. 정수야. 정수인 애 곱해서 6 되는 애 맞나? 엄청 작잖아. 얘는 결국 숫자만 얘기하자. 1 곱하기 2 곱하기 3이잖아요. 맞지? 그럼 야, 여기에 1, 2, 3에다가 부호만 좀 플러스 마이너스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마이너스야. 셋 다 마이너스거나 하나만 마이너스거나 이런 거 아이가. 근데 셋 다 마이너스 말이 안 되잖아. 음수 음수 음수를 더해서 어떻게 2가 되노? 그럼 하나만 마이너스면 되는 거지. 누가 마이너스면 될까?
2가.
어.
아, 그냥 이렇게 풀어도 돼요?
아니, 이렇게 푸는 거야. 이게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이야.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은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가 정수가 되면 되는 거야.
아, 저렇게 푸는 게 맞아요. 저렇게 푸는 거 맞아요.
근데 정수 곱하기 정수 곱하기 정수가 정수다로 지금 정리가 됐거든.
아, 간단하네.
그러니까 우리가 복잡하게 인수분해해서 정수다 하는 거랑 얘도 결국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가 정수다로 끝난 거야. 어.
음.
끝. 그다음에.